계시록은 하늘의 시각으로 우리에게 땅의 현실을 들여다보게 합니다. 앞으로 일어나지 않은 일들, 지금 일어나지만 안목이 없어서 보지 못하는 것들을 천상의 안목으로 우리로 하여금 현실을 보고 살아가게 하는 너무나 귀중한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하나님 만세, 예수님 만세, 예수님이 역사를 완성하십니다 라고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예수님께서 그의 천사를 통해서 사도 요한에게 그림과 다양한 상징으로 알려주신 예수 자신에 대한 계시입니다. 예수님 자신은 하나님을 알려주고 보여주신 분이므로 예수님 자신의 계시는 결국 하나님 자신의 계시입니다. 요한은 밧모섬에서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장면들을 목격하면서 충격에 빠졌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볼 때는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와 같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황홀한 광경에 감격하여 천사를 두 번이나 경배하려고 하였습니다. 요한은 이 놀라운 내용들을 정리하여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써 보냈습니다. 그는 모든 시대의 신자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알고 경배해야 하는지 1장에서 잘 보여줍니다. 5절 6절, 우리 1번 문제인데 5절 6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과 사역에 대한 첫 소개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상세한 소개는 예수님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를 제공합니다. 예수님의 새 신분은 증인, 처음 나신 분, 머리입니다. 증인, 처음 나신 분, 머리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새 신분은 충성된 증인과 죽은 자들의 처음 나신 분과 땅의 임금들의 머리, 통치자입니다. 신분의 새 내용은 중요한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충성된 증인으로 구원의 사역을 하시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그의 온전한 순종과 대속적인 죽음을 인정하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살려 첫째, 곧 죽은 자들의 으뜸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에 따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즉위하여 땅의 임금들의 천상 통치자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12절에서 16절에 묘사된 인자 같으니, 2번 12절 16절에서 묘사된 인자 같은 이의 모습은 예수님은 신적 영광과 위엄을 가지신 하나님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심판자의 권세를 보여줍니다.
위엄에 찬 인자의 모습을 보고 요한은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같이 되고 말았습니다. 구약의 예언자들이 하나님의 큰 위엄과 영광을 목도할 때 두려움에 압도되어 죽은 자처럼 엎드린 것처럼 요한도 동일한 경험을 하였습니다. 17절에서 18절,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에 대하여 한 첫 소개입니다. 이전까지는 보고 쓴 거라면 이제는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한 첫 소개인 거죠. 사도 요한은 금촛대 사이에 계시는 말로 형언할 수 없는 인자 예수님의 위대하심을 보고 쓰러져 죽은 자같이 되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환상 중에 그의 오른손을 요한에게 얹고 자기 소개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17절, 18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7절, 18절입니다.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앞에서 본 것은 요한이 주님의 모습을 보고 적은 글이라면 17절 하반절과 18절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은 주님께서 친히 요한에게 자신을 소개한 내용을 적은 것입니다. 그 내용은 제가 밑에 다시 써놨는데, 나는 그 처음과 그 마지막이다. 그리고 살아있는 자이다. 나는 죽었으나 보라, 내가 살아있다. 세세토록. 그리고 나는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나는 처음과 마지막이다. 그리고 살아있는 자이다. 나는 죽었으나 보라, 내가 살아있다. 세세토록. 그리고 나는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첫 번째, 먼저 예수님은 자신을 처음이요 마지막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나는 처음이요 그 마지막이다. 나는 그 처음과 그 마지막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말씀은 5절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분이라는 문구를 설명한 것입니다. 이 앞에서 5절에서 말했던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분, 부활하신 왕 예수님께서는 신자 부활의 처음과 마지막이십니다. 신자의 첫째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 생명으로 죽었던 영이 살아나는 중생이고, 마지막 부활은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재림 때 몸의 영광스러운 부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두 번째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나는 죽었으나 보라 내가 살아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죽었으나 보라 내가 살아있다. 예수님은 자신을 살아있는 자, 산자라고 소개하면서 세세토록 살아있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세토록. 그는 단지 영원히 살아계실 뿐 아니라 나는 죽었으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떻게 죽으실 수 있습니까? 우리는 그 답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인간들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해 내시고자 예수께서 이 땅 위에 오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신 사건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죽었으나 보라 내가 살아있다, 세세토록이라고 말씀하신 거죠. 사도행전 20장 28절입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사도행전 20장 28절을 보시면 바울은 교회를 일컬어서 뭐라 말씀하냐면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 이런 충격적인 표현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자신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 우리 히브리서 2장 14절과 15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4절과 15절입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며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으로 함께 지니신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부활하신 예수께서는 죽음의 권세를 정복하셨고 죽음의 권세하에 놓여있는 사람들을 죽음에서 사망으로 구원해 낼 수 있게 되셨습니다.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진 부활하신 천상왕 예수께서는 그의 부활에 참여한 신자들의 둘째 사망, 곧 영원한 사망의 불행을 허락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반면 예수님을 알지도 경배하지도 않는 모든 사람은 둘째 사망을 피하지 못하고 통곡할 것입니다. 통곡할 것입니다. 이렇게 영원히 살아계시는 하나님, 음부와 사망의 열쇠를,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시고 전권을 행사하시는 예수님께서 요한을 찾아오셔서 새 힘을 주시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위대하신 주님이, 예수님이 요한에게 주신 명령이 무엇인가요? 요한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입니까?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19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요한계시록 1장 11절 말씀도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1절입니다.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이 19절의 본문의 명령은 11절과 동일한 명령입니다. 다만 표현의 차이점이 있다면 11절에 요한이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일곱 교회에 보내라고 말한 반면 19절에 요한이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고 진술한다는 사실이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11절의 9절은 현재 동사를 쓴 반면 19절의 9절은 과거 동사를 쓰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두 구절에 나타난 시제 변동은 단순히 화자의 관점의 차이에서 생긴 변화이죠. 11절은 환상을 보고 있는 요한의 현재적 관점을 반영한다면 19절은 완성된 계시로 있는 독자들의 관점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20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0절입니다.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19절에 요한이 기록해야 할 대상은 세 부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될 일. 근데 20절은 내가 본 것만 언급합니다. 20절에서 내가 본 것. 이것은 지금 있는 일과 장차될 일과 요한이 본 것을 구성한다는 것은 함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내가 본 것이 계시록의 전체 내용을 지금 있는 일과 장차될 일과 그것들이 계시록의 중심 내용을 구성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본 것, 지금 있는 일, 장차될 일, 이 세 가지는 요한계시록의 모든 내용들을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가끔 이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될 일을 구분해서 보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 세 가지는 요한계시록의 모든 내용들을 가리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본 것이 무엇입니까? 본 것. 방금 전에 읽었던 20절 내용입니다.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구절을 좀 더 정확하게 번역을 해본다면 내 오른손에서 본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 비밀은 이것이다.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이다. 입니다. 차이가 무엇이냐면 기록하라는 내용은 일곱 별의 비밀만이 아니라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의 비밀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일곱 별의 비밀만이 아니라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 두 가지 비밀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부활하신 주님은 구속사의 비밀을 교회에 알려주시기 위해서 요한에게 나타나셨는데 그 비밀의 내용은 주님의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과 그리고 일곱 금촛대입니다. 그리고 일곱 별은 일곱 교회 사자를 의미하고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회를 의미합니다. 그럼 일곱 금촛대는 무엇입니까? 일곱 금촛대. 주님이 땅 위에 세우신 교회 전부를 가리키고, 주님이 땅 위에 세우신 교회 전부를 가리키고, 일곱 별은 주님이 교회를 위해서 세우신 교회 지도자들을 의미합니다. 금촛대는 땅 위의 교회 전부, 일곱 별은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세우신 교회 지도자들을 의미합니다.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주님은 요한에게 나타나셔서 본 것과 보는 것과 그리고 장차 되어질 일들을 다 기록하라고 하시면서 특별히 일곱 금촛대와 일곱 별의 비밀을 기록하라고 했습니다. 결국 주님이 요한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주님의 구속사는 교회를 중심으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하고 있다. 당시 초대교회는 로마 제국의 혹독한 박해 아래 존폐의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인들과 지도자들은 죽음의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요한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은 죽었다가 다시 사신 주님이 교회 가운데 왕래하고 계시며 주님의 능력의 장중에는 교회 지도자를 붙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 교회 내가 책임질 테니 걱정하지 말라라는 말씀이시죠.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과연 주님의 말씀대로 지난 2000년간 역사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독재자들이 교회를 없애고 성경을 전수시키며 그리스도인들을 말살시키려고 시도했지만 단 한 사람도 성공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욱더 순수한 형태로 왕성하게 전파되고 보존되었을 뿐입니다. 이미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되어진 일입니다. 다른 한편 우리를 교회를 촛대라고 비유하고 교회 지도자를 별로 비유한 말씀을 보면서 또한 교회나 지도자들의 본분이 무엇인지를 재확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 촛대라고 하셨을까? 왜 별이라고 하셨을까? 교회는 이 세상을 대하여 금촛대와 같아야 합니다. 빛을 발하는 역할을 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대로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 비추이는 역할을 교회가 수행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어 영원히 살아계시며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가지신 주님의 주된 관심이 일곱 금촛대 교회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은 교회를 통하여 구속의 역사를 펼쳐 나가시고 계시는 것이죠. 또한 교회의 주된 사명이 빛을 발하는 금촛대가 되어야 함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빛의 역할을 하고 있는가? 교회의 역할을 하고 있는가? 왜 본 것을 기록하라고 했는데 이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손에 교회 지도자들을 붙들고 계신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지도자들을 주님께서 붙들고 계신다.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기 위해 말씀을 배우고 깨닫고 기도하며 빚어져 실천하며 선포하며 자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우리가 누려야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뭐라고 설명하셨는지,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으나 세세토록 나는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라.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예수님을 알고 계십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예수님, 십자가의 부활과 그 천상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있습니까? 그리고 내가 그 예수님을 바로 믿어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이 나의 소망을, 내 소원을 이뤄주기 위해 그것만 바라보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의 사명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